하프와 친구들의 장난감 놀이터 시작! 잉? 마법 젤리인가? 아, 엄청 부드럽잖아. 아, 나도 나도 같이 먹자. 푹신푹신하고 입안에서 사르르. 하프와 친구들 빙글빙글 솜사탕 메이커 시작! 어떻게 만들지? 같이 하자! 준비물! 하프의 빙글빙글 솜사탕 메이커 본체, 빙글빙글 솜사탕 만들 막대 2개, 귀여운 하프가 그려진 설탕 스푼 1개, 솜사탕 메이커 전용 어댑터, 달콤한 설탕을 꼭 준비해주세요. 준비 끝! <laughs> 솜사탕 메이커 전용 어댑터를 연결해주세요. 잊지 않고 준비한 설탕을 전용 스푼으로 한 스푼, 그리고 전원을 딸깍! 귀여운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잠시 기다려볼까? 하얀 구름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면 막대를 빙글빙글 돌리다 보면 솜사탕이 생긴다! 어, 생겼다! 더 크게! 더 크게! 됐다! 진짜 구름 같아! 맛있겠다! 솜사탕 만들기 끝! <laughs> 엄마한텐 비밀이야. 쉿! 다 만든 솜사탕에 귀여운 하프 스티커를 붙여봐요. 진짜로 먹으면 안 돼요. 절대 안 돼, 안 돼. 예쁘게 담아서 친구한테 선물할게, 엄마. 이렇게 놀이하면 더 안전하고 더 깨끗해요. 꼭 흰 설탕만 사용해야 하나요? 아니요. 컬러 설탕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하지만 흰 설탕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요. 컬러 설탕을 사용하면 만들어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솜사탕 뭉치랑 가루들이 공중에 많이 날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설탕이 밖으로 튀어요. 뭘 잘못한 걸까요? 설탕을 조금씩 조금씩 구멍으로 쏙 넣는 게 포인트예요. 기계가 시작되면 처음에만 조금 튀고 그 후엔 괜찮아, 괜찮아. 놀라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다고 그 부분을 덮거나 가리면 안 돼요. 기계가 뜨거워져서 더 위험해요. 알았죠? 안쪽으로 항아리처럼 오목한 그릇 형태가 시끄러운 소음과 솜사탕 분진 날림을 줄여줘요. 뚜껑이 없어서 더욱 안전해요. 통과 그릇을 모두 깨끗이 씻을 수 있어요. 하프와 친구들의 장난감 놀이터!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